사냥 중이니까 목소리 낮춰. 몬드에 좋은 식자재가 그렇게 많다던데 역시 그냥 나온 말이 아니었어. 아니야, 아니야. 난 요리사야. 각지의 진귀한 식자재를 찾아다니는 요리사지. 난 향릉이라고 해. 리오랑에서 왔어. 너희들은?
안녕, 난 페이몬이야.
페이몬!
왜 그래? 왜 갑자기 날 그렇게 쳐다봐?
정말 신기한 생명체야. 먹을 수 있는 건가? 아쉽다. 친구면 먹을 수 없는 거네. 너희 사이 되게 좋구나. 사실 나도 그런 친구가 있는데 누룽지라고 불러.
이름이 먹을 거잖아.
<laughs> 귀여워서 그래. 맞다. 나 사냥하는 것 좀 도와줄래? 여기엔 사냥감이 정말 많은데 전부 훌륭한 식자재야. 나 혼자 잡기엔 너무 많아서 놓치면 너무 아깝잖아.
귀찮을 것 같은데.
섭섭한 말 하지 말고 이따가 맛있는 요리 해줄게.
맛있는 거? 좋았어. 여행자는 사냥을 아주 잘해.
<laughs> 괜찮아, 신경 쓰지 마. 네 친구가 이미 승낙했으니까. 어떤 방법으로든 고기만 가져오면 돼. 그럼 부탁할게.
아? 아?
우와, 이렇게나 많다니! 이건 구워 먹고 저건 버섯이랑 같이 볶아야지. 나머지는 슬라임 응축액이랑 다른 시도를 해봐야겠어.
우리 자연스럽게 무시당했어.
아, 미안, 미안. 나도 모르게 레시피가 떠올라서 말이야. 이건 아까 말한 답례야. 한번 먹어보고 어떤지 평가해줘.
<laughs> 우리 지금 시식단이 된 거야? 우와, 이거 완전 맛있어. 어떻게 만든 건지 알려줘.
<laughs> 당연하지. 근데 레시피를 적어두질 않았는데 어쩐다. 아니면 이렇게 하자. 내가 다시 한번 만들 테니 그대로 보고 배워. 한번 보면 바로 알 수 있을 거야.
어휴, 이렇게 복잡한 걸 어떻게 한 번에 외워? 게다가 솥이랑 조미료도 없잖아.
에이, 그건 간단하지. 솥은 석판을 쓰고 기름은 방금 잡은 멧돼지의 기름을, 바위들로 아궁이를 만들고 나무 토막과 풀로 불을 피우면 되지. 설탕은 달콤달콤 꽃을 쓰고 소금은 예전에 내가 어느 동굴에서 찾은 암염을 쓰면 며칠은 충분하지. <laughs> 난 새로운 요리에 대한 영감을 얻기 위해 자주 외출해. 그렇다고 나갈 때마다 솥 같은 걸 다 챙길 순 없잖아. 조금만 기다려. 바로 준비할게.
어이! 너희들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여긴 멧돼지 서식지야. 사냥 금지 구역이라고. 멧돼지가 다 도망가 버리면 책임질 거야? 우리 사냥꾼들은 달걀 얻겠다고 닭 잡는 멍청한 짓은 안 해.
아, 알지, 알지. 최고의 환경에서만 이런 육질이 좋은 멧돼지가 생기지. 근데 놀라서 도망친다면... 안 돼, 안 돼! 그건 미식계, 아니, 인류의 절대적인 손해지!
미안해. 일이 이렇게 커질 줄은 몰랐어.
아, 가서 두라프 씨에게 사과드려. 그분은 우리 사냥꾼의 리더야. 사냥 규칙을 매우 중시하는데 지금 몹시 화가 나셨어.
어쨌든 우리가 잘못했으니 사과하는 게 좋겠어. <laughs> 정말 고마워. 이 일이 끝나면 다시 맛있는 요리를 해줄게.
좋아, 걱정 마. 네가 잊어버려도 우리가 기억할 테니까. 그럼 출발하자. 두라프 씨는 샘물 마을에 있을 거야.